가난하고 암울했던 1957년, 이 땅에 언론의 기초와 정도를 세우겠다는 사명을 안고 태동한 관훈클럽. 한국 현대 언론의 초석을 놓는 일은 관훈클럽의 소명이었다. 어느덧 60도를 맞이한 한국 언론의 살아있는 역사, 관훈클럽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미래를 조명한다. 6.25 전쟁의 포화가 휩쓸고 간 1950년대, 어려운 시대 상황 속에서 푸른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다. 1957년 1월 11일 서울 관훈동에서 미국의 선진 언론을 접한 젊은 기자들이 한국 언론 발전을 위한 모임을 태동시켰으니, 시대를 밝히는 횃불, 현대사와 함께한 무관의 제왕, 대한민국 언론의 살아있는 역사, 관훈클럽의 탄생이었다.
55년에 미국에 가서 한 6개월 연수를 받고 거기서 오는 엄청난 문화적 충격, 그 결과로서 뭔가 해야겠다, 그런 게 동기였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려면 좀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 알아야겠다, 그리고 힘을 합쳐야겠다. 전문적인 기술이 있는 동시에 철저하게 사회적 봉사를 하는 그러한 그 전문 직업화하는 그런 것이 목표였는데 많이 발전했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인으로서의 정도와 본을 세워온 관훈클럽. 산업화와 민주화의 격변기를 지나면서 민족의 아픔과 기쁨을 함께한 관훈클럽은 국내 가장 긴 역사를 자랑하는 언론 전문지 신문연구를 창간하여 언론의 학문적 연구에 앞장서왔다. 또한 관훈 토론회를 시작하여 토론 문화를 정착시키고 정치, 경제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의 저명인사들과의 깊이 있는 토론을 통해 한국 사회를 업그레이드하는 데 공헌해왔다. 특히 대통령 후보를 초청하여 성역 없는 날카로운 질문으로 대통령 후보들을 검증하는 권위 있는 토론회로 그 명성을 자랑한다.
관훈클럽은 저명한 그런 언론인으로서 구성된 장소이기 때문에 한편 존경스러우면서도 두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 관훈클럽에서 제가 두 번 초대됐습니다. 뭔가 인정을 받는 것 같으면서도 매서운 시험관 앞에 나가는 것 같은 염려가 없지 않았습니다. 이 관훈클럽이 주최하는 토론회가 우리 사회 안에서 아주 권위 있고 건전한 그런 토론회 장으로 남아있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론을 비롯한 다양한 주제의 심포지엄과 세미나를 개최하여 급변하는 국제환경 속에서 한국 언론의 현안과 개혁 등 주요 이슈들을 살펴보며 언론계가 나아가야 할 길을 모색하였고, 관훈 언론상을 만들어 언론 발전에 공적이 뛰어난 기자를 격려함으로써 진정한 언론인의 지표로 삼았다. 그리고 관훈클럽이 설립한 신영연구기금은 다양한 언론 지원 사업을 펼쳐왔다. 기자들의 저술과 해외 연수를 지원하고 관훈클럽을 재정적으로 지원하며 한국 언론 발전에 공헌해오고 있는 것이다. 명실상부 언론계에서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는 관훈클럽은 언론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늘 새로운 프로젝트를 가동시켰다. 먼저 한국언론 2000년 위원회를 발족해 한국 언론의 현실을 진단하고 21세기 한국 언론의 발전 방향을 제시했으며, 세계적 수준의 학자와 전문가를 초청해 연설을 듣고 대화하는 지성의 광장 관훈포럼과 관훈초대석을 신설하여 토론의 다변화를 이루었다. 또한 2009년에는 한국 언론계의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갈등과 반목의 벽을 타파하기 위해 벽을 허물자 캠페인을 시작했다. 이어서 저널리즘 위기극복 프로젝트를 마련하여 기자들이 저널리즘의 기본 정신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미디어 대변혁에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였고, 외국의 선진 언론 연수가 한국 언론계 발전에 도움이 된 것처럼 이제는 한국도 외국 언론인 연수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세계 언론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기회 또한 제공하고 있다.
관훈클럽은 중견 언론인들의 친목을 도모하기 위해 시작됐지만 어느덧 대한민국 언론의 격조 있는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는 단체입니다. 제 주위에도 관훈클럽의 지원을 받아 책을 쓰고 연수를 다녀온 기자들이 있는데 다들 내실 있는 언론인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60년 동안 한국 사회를 좀 더 발전시키고 투명하게 하고 통합시키고 그리고 새로운 단계로 도약시키는 그런 저널리즘의 밑바탕을 깐 것이 바로 관훈클럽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관훈클럽 토론회에 나오는 것만으로 어떤 인사의 무게감이 달라지고 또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려는 지도자가 되려는 사람은 꼭 관훈클럽 토론회에 나오는 게 관례가 되어 있는데요. 앞으로도 그런 중심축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모든 기자들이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관훈클럽은 언론인 기관의 중추 같은 곳입니다. 또 신영기금은 언론인들의 출판, 저술, 또 연수 이런 지원 등을 통해서 언론인들을 육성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어머니와 같은 그런 기관입니다.
관훈클럽이 지난 60년 동안 선배들의 경험과 관록으로 많은 성과를 이룩해왔습니다. 저는 올해 처음 신입회원으로 가입을 했는데요. 앞으로는 이제 선배들이 쌓아오신 그런 경험을 저 같은 주니어 기자들에게 더 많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기회와 또 저변 확대를 해주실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지러운 세상일수록 정통 언론의 역할이 더욱 주목받는 시기입니다. 지난해 대한민국은 그걸 경험했습니다. 관훈클럽이 중견 언론인들의 모임으로서 함께 언론인들의 역할과 바람직한 언론의 자세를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으로 계속 이어졌으면 합니다.
이제 뉴미디어 시대, 새로운 변화와 도약을 꿈꾸며 60년을 지나 100년을 향하는 언론단체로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생생히 그려나갈 것이다.